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더 알기 76쪽부터 하는데, 오늘 하는 차례는 예수님과 그를 따르는 사람들, 또 예수님 주변의 사람들, 지역 협조자들, 이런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 잠시 복습을 해보면은 마가복음은 예수님의 어린 시절에 대해서는 기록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 마가복음은 예수님께서 활동하시는 갈릴리, 그리고 갈릴리의 마을 회당, 그리고 갈릴리 호숫가, 나사렛 마을과 회당, 그리고 갈릴리 호숫가, 그리고 예루살렘 여기를 이렇게 장소를 이동해가면서 활동의 폭을 달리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오늘은 예수님 활동하시는 데 있어서 함께하는 사람들 과연 어떤 사람들인가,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적대적이었을까 아니면 협조적이었을까, 이런 내용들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요즘 그 왜 아이돌이 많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아이돌, 대중에게 많은 인기를 끄는 사람들. 요즘은 아이들이 영탁이니 임영웅이니 이런 사람들 아이돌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게 제가 자선냄비 할 때 잠시가 서 있으면은 저한테 사람들이 눈길을 많이 줘서, 야, 내가 인기가 있나? 우리 자선냄비가 인기가 있나 했더니 가만히 보니까 제 뒤에 영탁이 사진이 있어서 그 영탁이 보느라고 <laughs> 제가 잠시 착각했지만, 요즘은 이제 이렇게 트로트하는 친구들이 요즘 아이돌로 많이 떠오르는데, 이 당시에도 어쩌면은 저는 예수님이 그런 인기를 누리지 않았을까 하는 모습을 잠시 이제 이 오늘 공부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제 세례 요한에 체포된 다음부터는 독자적으로 제자들을 불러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는 여럿이 원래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었습니다. 그 부름받은 제자들은 모든 것을 즉시 버리고 예수님과 함께 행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버린다는 말의 의미는 다 포기했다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이들을 표시하는 전문 용어는 다음 세 가지를 사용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다 할 때 헬라어로, 그리스어로 아콜루테오, 이게 영어로 팔로우인데 1장 18절 보면은 제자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할 때 따르다라는 단어가 아콜루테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 섬기다는 단어가 이 디아코네오라는 단어인데 이거는 이제 서브, 섬기다이고요. 1장 31절 보면은 나아가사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이 수종들다라는 표현으로 이때 이것을 섬기다. 혹시 저는 이제 제가 읽는 글의 범위가 한정되어서 그런지 모르지만은 저는 이 성경 외에는 수종든다는 표현을 별로 읽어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박광보 정교님 혹시 일하시면서 교정 보실 때 수종든다는 이런 단어를 혹시 보신 적 있나요?
요즘은 잘 안 쓰는 단어죠.
그래서 요즘은 잘 안 쓰는 단어인데 어쨌든 뭐 아주 뭐 극존칭의 표현이긴 하겠지만은 어쨌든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수종들다란 말도 섬기다란 말이 되겠지요. 10장 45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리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말할 때 아콜로테오, 예수님을 섬기는 사람을 말할 때에 이런 디아코네오 이 단어를 성경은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달리 예수님의 12 제자를 칭할 때만 사용하는 단어는 마데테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영어로 disciples인데 2장 15절 보면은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더라. 이때 예수님의 제자를 마데테스라고 하고요. 2장 23절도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른 이때도 제자들을 마데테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리해보면은 따르다의 아콜로테오, 섬기다의 디아코네오는 예수님의 사역을 위해 함께 참여하는 사람들의 행동을 말할 때 하는 것이고, 예수님과 함께 동고동락했던 12 제자를 가리키는 단어는 마데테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근데 공통적으로 따르다, 섬기다, 제자들 이 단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자기 소유를 포기하고 예수님을 따르며 가르침, 기적 행위를 통해서 예수님의 활동을 지지한 사람들의 따르는 방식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우리가 기도할 때에 병자가 낫고 기적이 나타나고 하는 것은 그것은 특별한 일이 아니고 아주 당연한 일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 기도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것은 그냥 일반적으로 당연한 일이지 그게 누군가에게만 있는 특별한 일은 아니다. 왜? 예수님을 따르고 섬기고 또 예수님의 제자들의 활동은 바로 가르침과 함께 기적행위가 늘 동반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섯 번째, 예수님을 따르는 이들은 다음과 같이 정리가 됩니다. 예수님과 12 제자 12에 속하는 무리, 여기에는 예수님과 제자 막달라 마리아 등이 포함되어 있는데 15장 41절 보면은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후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더라. 여기 보면은 따르다 아콜로테오, 섬기다 디아코네오 이 두 개의 단어가 여기에다 포함됩니다. 즉 예수님을 따르고 섬기는 사람들에게 이 단어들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78쪽입니다. 그 밖의 제자들, 세관원 레위, 바디매오의 아들 시각장애인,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을 따른 여인 등등 이런 사람들도 예수님과 함께 같이 활동에 참여했던 사람들. 그래서 10장 46절 보면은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라고 합니다. 이 바디매오도 고침받은 다음에는 예수님의 사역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던 그런 사람 가운데 하나가 되었지요. 일곱 번째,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자들의 사회적인 위치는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첫 번째는 베드로, 안드레 같은 사람들, 즉 생산수단을 갖고 있던 계층들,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자, 여기서 한번 제가 좀 한번 궁금해서 좀 퀴즈 같은 식으로 한번 드리겠습니다. 베드로는 저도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닐 때에 제 담임 목사님이 베드로는 일차무식하고 성질만 급하고 뭐 그렇다고 저도 이제 배웠는데, 정말로 베드로는 그렇게 무식했던 사람일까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중간이나 가자. <laughs> 예, 베드로는 그렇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갈릴리 지역에 위치했던 회당은 이 갈릴리 마을을 통치하거나 또는 갈릴리 사람들을 교육하는 교육적인 위치 또는 통치적인 기구로서의 자리를 잡았는데, 이 회당 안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대부분 누구였냐면은 이 중산층 이상 사람들, 즉 안식일법과 정결법을 지킬 줄 아는 사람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베드로는 집이 가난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생산수단인 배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선주이기 때문에, 그럼 이 사람은 충분히 안식일법과 정결법을 이 회당 안에서 지킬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회당에서 하는 그런 교육을 다 받은 사람이라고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그렇게 무지하진 않았고 적어도 중산층 이상의 사람 갖고 있는 그런 기본적인 지식은 갖고 있었던 사람이다. 다만 베드로는 이 유대의 전통에 상당히 깊이 있다 보니까 자신이 하고 싶지 않은 정결법에서 어긋나는 음식을 먹는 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상당히 꺼려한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요. 어쨌든 간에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는 베드로, 안드레 같이 이렇게 생산수단, 즉 농토나 또는 배가 있는 계층도 있었고, 레위같이 생산수단을 상실한 계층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사람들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오클로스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생산수단이 전혀 없는 그런 사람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겠지요.
여덟 번째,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의 예수운동의 역할은 다음 두 가지로 요약이 됩니다. 다음 두 가지. 자, 그럼 여기서 예수운동은 어떤 말의 준말일까요? 예수운동은 어떤 말의 준말일까요? 예수운동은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 운동을 줄여서 예수운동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 운동을 할 때에 그 따르는 사람들의 역할은 무엇일까? 첫 번째는 비공개적인 측면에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공권력의 어떤 주목을 받지 않게 하기 위해서 벗어나는 그런 행동들을 보여줍니다. 또 두 번째는 이때 늘 함께 예수님이 비공개적인 활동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늘 제자들, 그리고 비밀 공개도 제자들은 일반인과 약간 다르게 구분이 됩니다. 마가복음 9장 2절 보면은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었다. 예수님이 변화산 모습은 제자들에게만 공개했지 그 외 사람들에게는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공개적인 측면은 가르침과 기적을 통해서 대중과 만나게 됩니다. 즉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했던 지역이나 또는 칠병이어의 기적을 행했던 지역이나 이런 곳들은 대중과 만나면서 말씀을 가르치고 그리고 그들에게 기적을 베풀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실 때에 먼저 먹을 걸 준 것이 아니고 먼저 가르친 다음에 그들에게 이런 먹을 걸 주는 그런 기적을 베풀게 된 거죠. 그래서 예수님 주변의 사람들을 보면은 크게 예수님은 끊임없이 대중과 만나게 되고, 그래서 예수운동의 공개적인 활동의 장은 아주 다양합니다. 예수님의 활동의 장은 집, 마을, 회당, 호숫가, 예루살렘 성전으로 구분이 됩니다. 집, 마을, 회당, 호숫가, 예루살렘 성전. 집은 예수운동의 변화와 관계없이 대중활동의 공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집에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모여서 문 앞에 들어갈 수도 없다는 기록이 여러 차례 나오는 것을 보면은 예수님이 이 집에 들어가서도 이렇게 활동을 했다. 또 마을과 회당은 예수님이 2단계 활동의 중심 공간이었지요. 심지어 예수님은 그 회당 안에서 말씀을 가르칠 때 예수님이 가르치는 것이 바리새인이나 또는 서기관과 달랐더라 는 모습을 보여줄 뿐만 아니고 당신의 하나님 나라 운동을 증명하기 위해서 심지어 기적까지 베푸던 것이 바로 마을이었습니다. 마을이고 회당이었습니다. 세 번째 호숫가. 이 호숫가는 예수님의 3단계 활동의 중심 공간이었고 오클로스라는 단어가 비로소 여기에 등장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집이나 마을에서는 오클로스라는 단어가 등장하지 않고 회당도 마찬가지고요. 호숫가에서 오클로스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이 유월절 때 예루살렘에서도 예수님 주변에 모인 사람들은 회당 안에서는 발견되지 않습니다. 즉 예수님과 함께 예루살렘의 성전까지 갔던 사람 중에 상당수는 회당 체제에서 들어가지 않았던 사람들, 회당 체제 밖에 있었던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예루살렘 성전인데 예루살렘 성전은 예수님의 4단계 마지막 활동의 중심 공간이었고 여기서는 이제 정말 드러내놓고 당신의 활동을 이제 공개적으로 전개해 갑니다. 그러면 퀴즈입니다. 퀴즈. 예수님과 함께했던 많은 무리, 즉 오클로스가 이 호숫가에서만 등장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호숫가부터 등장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게 퀴즈입니다. 퀴즈.
가난한 사람들이라.
이 가난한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활동할 때에 마을 회당 안에는 이 오클로스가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들은 이 회당 체제 안에서 들어가지 못하는, 왜 정결법과 안식일법을 지키지 못하니까요. 그래서 예수님이 호숫가로 나왔을 때 비로소 그때 호숫가에서 예수님은 오클로스를 만나게 되고 오클로스들이 예수님 활동에 참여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주변 사람들 한번 다시 정리해 볼까요? 집은 대중 활동의 공간이었고 마을 회당은 2단계 활동의 중심 공간이었고 호숫가는 3단계 활동 중심 공간이고 이때 오클로스 용어가 등장하고 회당에서 발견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 예루살렘은 4단계 활동의 중심 공간이었습니다. 예수님 주변의 사람들 가운데 마을 안에 지지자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알기로는 예수님은 마을 안에서 사람들에게 배척을 받았을 것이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물론 바리새인들과는 언제나 적대적인 관계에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과는요. 그런데 그 외에 바리새인들 외에 예수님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 그 중에는 토지를 소유한 사람들 그리고 아주 큰 집을 가진 사람들이 마을 안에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활동할 때에 그 큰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집에 들어가서 대중을 만나는 모습들을 우리에게 종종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호숫가의 지지자들. 이 호숫가에서 예수님의 활동을 지지했던 사람들은 오클로스 계층에 해당되는 사람들이고 이들은 회당의 체제 밖으로 밀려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토지를 상실해서 일반 농민에서 하층민에 해당되는 직업을 갖거나 또는 떠돌이가 되었던 사람들이 여기에 해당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3장 8절 같이 읽어볼까요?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많은 무리가 그가 하신 큰 일을 듣고 나오는지라.
우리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린 무리 오클로스에 해당되는 사람들입니다. 6장 33절 같이 합니다. 그들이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그들인 줄 안지라.
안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갔더라.
갔더라.
여기 보이는 많은 사람, 이 사람들도 오클로스에 해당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호숫가의 직자들 예수님의 일행은 떠돌이, 그러니까 한 곳에 정착하지 않고 계속 이동하며 생활했지만은, 그러나 그분들은 목자 없는 양 같지는 않았습니다. 왜? 이분들은 예수님과 12 제자는 선포자이고 기적을 행하는 분명한 일을 하기 때문에 그냥 정처 없이 떠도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고 어떤 목적을 위해서 이동하는 그런 무리가 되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님 주변의 사람들에 대한 11절부터 13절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어느 곳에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거기에서 나갈 때에 발 아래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 여기 제자들은 마데테스 예수님 12 제자입니다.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그러니까 이것은 예수님께서 제자들 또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두 가지 사명을, 하나는 전파해라, 또 하나는 이 기적을 행해라. 이것을 제자들이 또 그렇게 그대로 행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은 사회를 이탈한 것은 당시 사회의 불평등 구조 때문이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오클로스들은 정결법과 안식일법을 지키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들은 대부분이 일용 노동자이고 자기 소유지가 없기 때문에, 즉 땅이나 또는 배가 없기 때문에 늘 이들은 불안한 상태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안식일 당일에는 아무것도 해서는 안 되니까 그 전날의 음식이나 모든 걸 준비해 놓아야 되는데 이 오클로스 계층은 그럴 여유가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해당 체제에 들어갈 수가 없는 사람들이 바로 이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과 주변 사람들을 세 번째 봅니다. 예수님과 주변 사람들을 이들 가운데 이들은 메시아적 열망에 가득 차서 자발적으로 마을에서 이탈한 사람들이었고 또는 종교적인 동기 때문에 예수 운동에 참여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 중에는 세리나 오클로스 외에도 농부 등 생산수단을 가진 사람들도 예수님의 운동에 참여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 운동에 담당한 역할을 보면은 먼저 오클로스 80쪽입니다. 80쪽 4번에 오클로스 보면 이들은 복음 선포와 기적 행위에 언제나 수혜자들, 이들은 누구냐? 오클로스에 해당되는 사람들, 이들은 늘 받는 쪽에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사회적 상황으로 인해서 소유를 박탈당한 사람들, 쉽게 말하면은 예수님께 드릴 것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늘 받기만 했던 그런 사람들이 오클로스에 해당이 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 이분들은 하나님 나라 운동의 대리자 역할로 했고, 예수 운동에 참여한 자들은 자발적인 결단으로 자신들의 소유를 버리고 참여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의 활동에서 이렇게 오클로스, 또 예수님 12 제자들, 막달라 마리아 이런 여성들뿐만 아니고 사실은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활동에 참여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회당장 야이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 또는 서기관들과의 어떤 적대적인 관계 때문에 이제는 호숫가로 옮겨가심에도 불구하고 회당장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왜? 자기 딸이 죽게 되었으니까. 그런데 이 회당장이 본 것은 뭐냐면은 예수님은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본 겁니다. 그러니까 그 믿음을 예수님께 와서 내 딸을 살려달라 하니까 예수님이 그 딸을 살려주게 된 거지요. 회당장 야이로, 예수님의 활동의 지지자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예수님 일행에게 은신처를 제공했던 두로 지방에 사는 사람, 7장 24절 같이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일어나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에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그래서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모르게 하시려나 숨길 수 없더라.
숨길 수 없더라.
그렇게 예수님 활동에서의 이렇게 예수님에게 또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제자들에게 은신처를 제공할 수 있는 사람, 그것은 그만큼 예수님 활동에 이게 적극적인 지지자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지, 이런 관계가 형성되지 않으면 이건 쉽지 않겠지요. 그만큼 예수님 활동에 아주 적극적인 지지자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3번 수로보니게 출신의 여인. 이 여성은 부유층에 해당되는 여성입니다. 왜냐하면 자기 딸에 대해서 언급할 때 자기 딸이 침상에 누워있다는 표현을 씁니다. 그런데 그 당시의 침상은 부유층에서만 사용했던 가구였습니다. 이걸로 봐서 수로보니게 여인은 상당히 잘 사는 부유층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의 따르기를 원했던 그 한 부자가 있는데 그 부자에게 너는 먼저 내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니까 이 부자 청년이 슬픈 얼굴을 띠며 돌아갔더라. 이 추종을 거절했던 부자, 부유층에 해당된 사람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예루살렘 입성할 때 예수님이 탔던 나귀 새끼의 주인, 즉 나귀를 갖고 있는 사람은 이 당시 요즘 말하면은 꽤 괜찮은 자가용을 갖고 있는 겁니다. 승용차 갖고 있는 사람들이라면은 아주 가난한 사람은 아니겠지요. 이 사람도 예수님에게 나귀 새끼를 제공했던 사람도 중산층 이상의 사람은 될 것이다 라고 유추합니다. 나병 환자 시몬, 14장 3절 보면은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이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예수님과 함께 많은 사람들을 모여서 식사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제공할 만큼 시몬의 집은 그래도 먹고 살 만한 사람 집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일곱 번 최후 만찬 장소의 제공자. 예수님이 최후 만찬했던 그 자리에는, 그 최후 만찬 자리에는 몇 명이 있었을까요?
열,
예수님의 최후 만찬 장소에는 몇 명이 모여 있었을까요?
12명, 13명.
13명.
13명이 13명. 그러면 장정 13명이 들어가서 최후 만찬 장소를 최후 만찬 한다면은 그 집이 작아서 되겠습니까?
예수님하고. <laughs>
웬만큼 커야 되겠지요.
음, 음,
그러니까 이 최후 만찬 장소를 제공한 이 사람의 집도 꽤 괜찮은 사람의 집일 것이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서 죽음을 당하신 다음에 그 시체를 자기 무덤에 장사 지내준 사람, 그러니까 무덤을 미리 갖고 있는 사람, 아리마대 사람.
음,
또 거라사의 귀신 들린 사람, 이 거라사의 귀신 들린 사람은 갈 곳이 없으니까 무덤가에 지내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오클로스에 해당이 되는 사람들.
음.
또 예수님에게 향유를 부은 여인, 값진 나드 향유를 예수님께 부었다. 중산층에 해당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비싼 나드 향유를 갖고 있었겠지요. 또 이 대중 집회로 사용되던 집의 소유자들은 토지를 소유한 농민들이었습니다. 그래서 2장 1절 2절 보면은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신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셨다. 즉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는 장소로 제공한 이 집이 상당히 큰 집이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었고, 이 큰 집의 소유자는 적어도 농토를 갖고 있는 중산층 이상의 사람이면 틀림없을 것이다 라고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12번째요. 대중 집회 장소로 사용하던 집의 소유자들, 이들은 대부분 이제 토지를 소유한 농민들인데 3장 20절 이하에 보면은 집에 들어가시니, 예수님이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그러니까 예수님이 집에 들어갈 때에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에게 말씀을 들으려고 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큰 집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9장 28절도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제자들이 함께 했던 곳. 7장 17절도 제자들과 함께한 집. 그러니까 이 집도 꽤 큰 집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10장 10절, 9장 33절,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 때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그러니까 어느 집에 들어갔는데 제자들이 묻고 있습니다. 10장 10절, 집에서 제자들이 다시 물으니, 이렇게 지금 앞에 보면은 2장, 3장, 7장, 9장, 9장, 10장 이렇게 여러 장에 걸쳐서 예수님 활동에 음으로 양으로 지지했던 사람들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농토가 있는 중산층의 사람들, 꽤 큰 집을 가진 사람들. 그래서 예수님이 그 집에 들어가 은신, 즉 쉬기도 했고 사람들을 만나서 대중을 만나 가르치기도 했던 그 집을 제공받은 것이 바로 이런 많은 사람 협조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 예수님이 정말로 외롭게 사역을 했을까? 예, 그렇지는 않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활동에 이렇게 음으로 양으로 도왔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 이 사람들의 이름이 등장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들은 다양한 형태의 물질적인 후원자였지만은 이들의 신분이 익명으로 남은 점으로 미루어서 이들은 예수운동에서 두드러진 역할은 하지 못했을 것이다. 즉 예수님 활동에 두드러진 역할을 했던 오클로스나 예수님의 제자들이나 여성들은 이들의 이름이 등장하거나, 오클로스는 이름이 없습니다. 거라사의 귀신 들린 사람 그런 정도로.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예수님 활동에 상당히 주도적인 역할을 했지만은 은신처를 제공하거나 또는 집을 제공했던 사람들은 그들 이름은 나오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은 이들이 예수님의 운동에 협조를 했지만은 그렇게 두드러진 역할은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랬을 것이다. 또 하나는 이런 유추도 가능합니다. 이 당시에 로마 정권 하에서 예수님과 로마 정권은 썩 그렇게 좋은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굳이 예수님을 돕는 것을 알림으로써 그들에게 피해가 오는 것을 좀 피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도 있지 않았을까라고 유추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사항 있으신가요?
감사합니다.
예, 없으시군요. 예, 감사합니다. 오늘 밤도 좋은 밤 보내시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함께해서 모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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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나가기 눌러야 돼. 여기서 이거 꼭 가만히 있어봐. 여기를 꼭 누르면 나가기 나오잖아.
나갈게.
이렇게. 예섭 안녕.
어, 안녕.
예, 편히 쉬세요. 예수님 안녕히 들어가세요. 김한자 단장님, 예, 편히 쉬세요.
<laughs> 김한자 안녕.
예, 청년님 편히 쉬세요.
<laughs> 조명옥 안녕.
정혁 부인님 편히 쉬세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
예, 이종렬 청년님 편히 쉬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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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쁘니까 딱 물었어. <laughs>
예, 저는 나가겠습니다.